가서 아무 생각 없이 법원 득 들어가서 이제 찾아가지고 이제 어 들어갔는데 카메라 플래시가 바박 터지는 거예요. 카메라 플래시가 버벅 터지길래 어? 뭐야? 누구신데 왜 찍는데요? 그랬어. 진짜 나 뻥 쪄가지고 뭔데요? 왜 찍는데요? 그랬어. 근데 정말 어이없는 게 사진을 찍어놓고 사진을 왜 찍냐고 내가 따졌어. 그래서 뭐라 하는 줄 알아? 어? 카메라 테스트 한 건데요? 이렇게 하는 거야. 예? 그리고 형들 저 요번에 유서 기사 떴잖아요. 기사 떠가지고 뭐 안지만 재판 갔니 마니 뭐 이래 얘기하는데 기사도 진짜 아, 이거 이거 보면서 얘기해야 되나? 자, 일단 설명을 하나 드릴게요. 그 재판한다 뭐 이런다 얘기하는 게 많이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얘기를 드리는 건데, 일단 사건 자체가 이천이십 년 겨울에 십이월 달 십일월 제가 휴방을 했어요. 휴방을 좀 길게 하고 일월 달에 복귀를 했죠. 복귀를 해가지고 이제 팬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었어요. 오랜만에 방송해가지고 그때 막 이제 어 몇 명 없었어. 복귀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소통을 하고 있는 방송에서 모 비제이가 저한테 윷놀이 하자고 이제 제안이 왔어요. 난 쌩 깠어. 두 번째 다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오케이를 하고 윷놀이를 했어요. 청개빵 했는데 정확하게 제가 졌어요. 제가 그냥 팬들하고 소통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했기 때문에 저는 별풍선 충전돼 있을 리가 없지. 그러고 나서 충전을 하려고 하니까 은행 점검 시간이 걸린 거야. 그래서 그거를 보여주면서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충전 저것 때문에 안 된다. 방송 끝나고 다시 보기에 이제 별풍선을 쏴놓던지 아니면 다음날 방송할 때 쏘놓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욕설을 합니다. 그래서 친구가 대리로 결제를 해줬어요. 정확하게 그때 그 걸린 시간이 팔 분이에요. 팔 분. 팔 분 만에 어, 친구가 싸주고, 실제 친구예요. 실제 친구가 무슨 일이고 이래 돼서 싸주고, 그리고 제가 지에 친구한테 결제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욕을 합니다. 계속 욕을 하는데 나는 모르고 있지. 그래서 우리 팬들이 희야 왜 욕먹냐? 어, 저 사람 자꾸 욕을 한다. 어, 그렇냐? 왜 나는 욕먹을 짓을 한 것도 없는데 왜 욕을 하지? 그래서 이제 실랑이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사건은 그걸로 이제 제가 억울하지만 저는 그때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유명인이란 그것 때문에 막 또 구설수 오를까 싶어가지고 이라는 욕 한마디 안 했어요. 왜? 나는 그때 또 구설수 오를까봐. 그래 욕 한마디 못하고 좋게 넘어가고 했는데 약 올리는 거 비슷하게 이렇게 막 어, 좀 막 자꾸 이제 해. 그 사건 자체가 내가 베, 베스트 비제이, 아프리카에서 나오는 베스트 비제이 뗀 이유가 그거거든요. 욕 한마디 안 하고 난 그렇게 했는데 걔 때문에 같은 처벌을 받으니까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소를 했습니다. 그래 고소 맞고 벌금을 냈어요. 또 한 번 더 또 고소를 또 했어요. 또 벌금을 맞게 되죠. 근데 거기서 자기가 벌금 두 번 맞고 나니까 화가 난 거야. 그래서 그 명분 그대로 저를 또 고소를 했어요. 근데 이게 고소가 약식 기소로 고소가 되더라고. 고소를 먹었어요. 그래서 어, 나는 억울하다. 나는 욕 한마디 안 했고 나는 그 사람을 지칭한 적이 없거든요. 누구라고 지칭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알지를 못하라고, 못하더라고. 실제로 그 글 자체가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누군지 몰라. 내가 지칭한 적이 없으니까, 누구라고 지칭한 적이 없으니까. 근데 그게 이제 고소가 된 거예요. 나는 억울하잖아요. 욕 한마디 안 했고 먼저 시비 건 것도 아니고 별풍선을 결제를 안 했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팔 분 만에 결제했습니다. 결제해 줬고요. 제가 여기서 잘못된 게 뭔지 몰라가지고 방송을 며칠 동안 끌면서 그렇게 방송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내가 고소한 거는 기사 한 줄 안 나가지고 사람들 오해하게 만들고, 요번에 내가 법정에 선 것도 억울한 부분이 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재판, 정식 재판 청구를 했어요. 법원에서 받아들여 준 거고요. 근데 형들 아시겠지만 기사가 어떻게 났습니까? 별풍선 놓고 다투다 마운드 아닌 법정에 또 선 전직사. 형들 팔 분 만에 제가 입금시켜줬다니까요. 그 사람이랑 별풍선 갖고 다툼 벌인 거 아니에요. 별풍선 안 보낸다고 비제이 비방글 게시한 제가 언제요? 아니 기사 쓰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 봐봐요. 제목 보이죠? 동료 비제이 명예훼손 모욕한. 누가 제 동료인데요? 저 그 사람 이름도 모르고 실제로 본명도 몰랐어요. 가명인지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고 목소리도 모르는 그런 쌍판대기 한번 본 적 없는 그런 사람이 내 동료라고요? 방송하면 다 제 동료입니까? 지금 이 사진 보이십니까 형들? 지금 이 사진 보이세요? 출석하는 사진인데 이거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요? 법원 갈 때 항상 정장 입고 까, 깍듯하게 가요. 이게 법조인들에 대한 예의 같은 그런 거래요. 그래서 전날도 좀 깔끔하게 좀 씻고, 저희가 씻고 이제 정장까지 딱 입고 핸드폰 딱 들고, 내가 지금 피의자 신분으로 가는 거지만 나는 이 재판 자체가 내가 억울하다고 역으로 달라고 한 거기 때문에 나는 내가 좀 마음 편하게 갔어요. 가서 아무 생각 없이 법원 딱 들어가서 이제 찾아가지고 이제 어 들어갔는데 카메라 플래시가 바박 터지는 거예요. 카메라 플래시가 버벅 터지길래 어? 뭐야? 누구신데 왜 찍는데요? 그랬어. 진짜 나 뻥 쪄가지고 뭔데요? 왜 찍는데요? 그랬어. 근데 정말 어이없는 게 사진을 찍어놓고 사진을 왜 찍냐고 내가 따졌어. 그래서 뭐라 하는 줄 알아? 어? 카메라 테스트 한 건데요? 이렇게 하는 기라. 예? 카메라 테스트요? 근데 카메라 테스트를 왜 나한테 합니까? 지우이소. 지우이소 했지. 그러니까 어, 어 그게 아이고 뭐 아니 카메라 테스트를 왜 내한테 하는데 이거 초상권 이거 테스트 이거 침해 아닙니까? 빨리 지우이소. 지우이소. 그러니까 옆에 글 쓰는 기자가 또 와가지고 안지만 선수 아닙니까? 안지만 선수고 내가 운동을 하나 뭐하노? 지우이소. 이거 내 뭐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할 거니까 지우이소. 그러니까 아니면 뭐 법적으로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하는 기라. 그렇게 해놓고 이제 기사가 바로 또 올라가대. 나는 얼, 아니 진짜 내가 한마디에 어이가 없었던 게 사진을 찍든 글을 쓰든 기사잖아. 기자잖아. 그러면은 어 우리 할 일 했습니다. 어 뭐 국민들이 알 권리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면 내가 할 말이라도 없지. 카메라 테스트 했단다. 그걸 왜 내한테 하냐고. 불법 촬영 아닙니까 그거? 왜 나를 찍냐고. 근데 어이가 없게 바로 이 사진을 쓰더라고. 그래서 나도 매길라고. 이거 봐봐요 형들, 이거 보여요? 찍어준 거잖아. 찍어준 거 나도 액자에 딱 넣어가지고 이거 아닙니까 이거. 어 매겨로 맞나 그래. 어 이거 딱 놔두고 하려고. 이거 법적으로 좀 알아보니까 초상권이 먼저지 저작권이 먼저가 아니라더라고. 그리고 형들 지금 이거 있죠? 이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 경북일보 이거 한번 보세요. 야 이러면은 사람들이 다 뭐라고 생각하겠냐고. 형들 내 봐봐요. 내 피해 입은 게 얼만큼인지. 오늘 누가 제보해줘가지고 나한테 보내줬는데 지코 형도 기사만 딱 보더니만 뭐라 했는 줄 알아요? 야 지만이 참 힘들게 산다. 어? 별풍선 천 개 그거 뭐라고. 아니 이 내용 보고 누가 누가 그 저 내 별풍선 뭐 천 개 그 얘기 안 하겠어요. 팔 분 만에 입금을 다 시켜줬다니까. 근데 나는 그럼 내 이미지 내 날아가는 거예요. 내 고소하는 거는 다 날라갔고. 야 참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대. 형들 이 내용 봐봐요. 알 권리 알 권리 그러면서 자기네 뭐 뭐 커뮤니티에 글 쓰듯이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 이건 아니잖아요. 이런 거 봐봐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근데 들어가면 내용 다 똑같아. 씨. 그러다 사 년을 마찰을 빚었다. 지난해 사월도 아니잖아 형들. 지난해 사월도 아니잖아. 별풍선 안 보낸다고 비제이 비방글 게시한 안지만 공파서 의미 부인. 형들 봐봐요. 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별풍선 안 보낸다고 내가 비방글 썼습니까? 별풍선 천 개 못 받았다고 그 양아치짓 하는 그 안지만밖에 더 됩니까? 별풍선 못 받았다고 지금 꼴린 놈 됐다니까. 저는 일단 최대한 이거는 무죄 받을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뛰댕기고 해야죠.
그리고 이 기자 쓰, 기사 쓰신 분들 저도 나중에 뭐 조치를 한번 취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과는 오월 이십사일 날 또 한 번 더 하고 그날 이제 뭐 결과를 얘기해 주진 않을 거야. 그때 이제 심리를 하는 거거든. 뭐 누가 잘못했다 잘했다 뭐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아마 판결을 내려주실 것 같아. 아, 근데 나는 진짜 너무 억울한 게 이런 기사 한 줄 이런 것 때문에 피해를 너무 많이 봐요. 심지어 지인들한테까지 나는 그런 대우를 받잖아요. 야, 돈 십만 원 그거 좀 뭐라고? 어, 주지. 그럼 저 돈 십만 원 쫌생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는데 제가 그냥 십만 원 늦게 주고 빨리 주고 뭐 해가 기분 나빠가지고 제 게시판에 이 사람 욕하고 뒤에서 그냥 게시판에 글 쓰고 욕하는 그런 추잡한 놈 된 거잖아요. 이런 기사 몇 줄 때문에 뭐 맨날 얘기하는 게 뭡니까? 뭐 알 권리 알 권리 그래가지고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얘기해 놔놓고 사람 병신 만들고.
갑자기 많이.
근데 나는 이미지가 이것 때문에 계속 실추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재판 신청하는 거랑 재판하는 거랑 기자들이 어떻게 알게 된 건가요? 그거 누가 흘렸어. 흘렸을 거야. 아니면 상대편에서 얘기를 했던가.
솔직히 연예인 기사 자극적인 제목으로 욕먹게 하고 세상 떠나게 하는데 기자도 잘못있지. 저 기사만 보면 형님이 돈만 버는 사람처럼 오해하게 만드네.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형들 내가 후원 안 터진다고 막 겁나 쪼고 욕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 그래 안 하잖아요. 근데 진짜 와, 사람 너무 바보 병신 만드는 것 같아요. 읽어나 봅시다. 여기서 불법 토토 사이트 개설하는데 자금을 이 얘기는 왜 나오냐고. 참나 씨. 어, 맨날 이거 내 닉네임이야? 불법 스포츠 도박 사이트 개설하는데 자금을 댄 혐의로 기소된 징역 육 개월 선고받은 안지만.
이거 하남요 오길게야즈가 더 싸 사리사욕 채우게.
앞에 이거 내 닉네임이야? 문자 메시지를 게시해 비세명을 혐의로 받고 있다. 지난해 요 A씨는 뭐고? A씨가 은행 업무 시간 마감을 이유로 별풍선을 늦게 보냈다는 이유로. 야, 이 기자한테도 진짜 못 쓰긴 못 쓴다 글을. 씨발 괜히 읽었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잼잼잼잼 꿀잼 안지만 잼잼잼잼 핵잼 안지만.